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예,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예, 오늘 밤늦게까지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아, 충북 진천군 덕산읍 아, 덕금로에서 보내주신 부라더미싱에서 판매했던 아, 약 한 이십여 년 세월이 흐른 기계입니다. 브이엑스 천백이라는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이제 수직가마라고 그래요. 옛날 방식의 기계라는데 기계 굉장히 튼튼했던 기계입니다. 그리고 아, 아직까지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내부에 예, 뒷면을 분해해 보면은 내부의 문제로 해서 전후진 버튼하고 북실감기 장치라는데, 북실감기 장치가 이 고무 패킹이 이렇게 예, 잘라져 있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밑으로 떨어져 있는 바람에 북실감기 장치가 정상적으로 되질 않았고, 지그재그 패턴이라 그러죠. 요 패턴 다이아를 돌렸을 때 예, 지그재그 바느질이 아, 여, 생성되지 않았던 이런 기계가 됐어요. 전체 분해를 해 주셔야 돼요. 예, 전체적으로 분해를 해서 어, 체크를 해서 이렇게 수리를 해서 보내드리면은 또 오랫동안 몇 년 동안 또 잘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게 이런 겁니다. 이제 에, 바늘대라 가지고 요 이제 hook raise unit이라 그러는데, 요, 어, 예, 뭐라더라. 네, 이런 식으로 꼽아서 램프에 불을 넣고, 지금 이제 하축 기아 부분 모두 다 이제 조정에 들어간 거죠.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어, 한 번씩 잡아줘야 돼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제 가마 타이밍이라 그래가지고 hook raise unit이라 그래가지고 후킹하는 거, 이제 그 날카롭게 갈고리로 걸어 올려주는 이 부분도 살펴봐야 되는 거거든요. 예, 기계는 박음질만 해서 사용하다 보면 수명이 짧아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이렇게 조정을 하거나 청소, 옛날에는 분해 소지라고 이렇게 어, 시골로 다니면서 기계를 뜯어서 청소만 해주는 게, 아, 그런 직업도 있었습니다. 옛날 음, 천구백육십 년대 그랬죠. 분해 소지라는 이 재봉기가 그때는 굉장히 귀했기 때문에 분해 소지 한 번 하는데도 그때 당시로 엄청난 돈을 받았던 겁니다. 예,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분해 청소를 하지 않고 사용을 하면 재봉기 수명이 짧아진다는 게 맞는 얘기입니다. 이제 북실이 감기지 않았었는데, 예, 북실 감기 장치도 지금은 이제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아, 요즘에는 말이죠, 틱톡이다 뭐다 해가지고 쇼츠다 해가지고 오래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영상을 올려서 설명을 드리는, 아, 이런 분들이 <laughs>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빠른 시일 내에 빠른 시간에 영상을 보고 영상을 또 넘기고 하는 이런 패턴으로 나가기 때문에 예, 오랜 시간 설명해야 되는 거를 아, 주의 깊게 잘 안 보시더라고요. 뒤편에 보면은, 뒤편에 보면은 이 재봉기 제가 북실을 감고 실을 끼우고 바느질을 하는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데 거기까지 넘어가지를 않으세요, 많은 분들이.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조립이 덜 생, 덜 된 상태에서 박음질을 하고 이럽니다. 지금 이제 이렇게 조립을 했어요. 이거는 이제 조립이 된 상태는 아니지만은 보여드리기 위해서 빨리빨리 동작을 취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일 분 이내의 영상들만 보시니까 이게 참 세계적인 추세라 그럽니다. 이 길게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는 이런, 어, 채널들은 재미가 없어서, 인기가 없어서 유튜브에서, 어, 별로 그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제가 이제 요새 또 하면서 이런 걸 많이 느끼네요. 자, 램프에 불이 들어왔고 지금 이제 절반만 조립한 상태예요. 요거는 이제 영상을 찍고 나서 이렇게 이제 그 북실을 감는다 그러죠. 요, 요 기계는 이렇게 해서 요걸 몸쪽으로 틀어줘야만 됩니다. 그래야 북실이 감깁니다. 이거 보시는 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북실이 감기죠. 바늘대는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감는 거고, 이제 다 감으면 뽑아내세요. 좌측으로 제껴서. 그래서 이제 보시는 거와 같이 요 북토리를 아, 북십에 넣고, 아무리 비인기 종목이라도 재봉틀이 요새는 비인기 종목이라도 제가 북집을 넣고, 이 기계마다 다 달라요. 북집을 넣고 북실을 감고 북집을 넣고, 아, 위에 실을 끼우고 박음질을 하는 영상은, 아, 이 기계를 수리 의뢰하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라도 꼭 귀찮더라도 하려고 합니다.
영상 초반만 보고 어, 다른 데로 이동하실 분들은 이동하셔도 괜찮아요. 그렇지만 정말로 정말로 재봉기를 사용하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끝까지 영상을 읽어보셔, 저 영상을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 위에 실을 끼웠죠? 폴리를 돌렸죠? 왜냐하면 재봉기를 어, 옛날에는 재봉기를 사용하는데 집에서 배우신 게 아니라 교육기관이 있었어요. 어, 문화센터 이런 데서 이렇게 이제 교육실에서 교육을 많이 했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이제 그런 제도가 다 없어져 버려 가지고 많은 분들이 재봉기 사용을 하는데 어, 어려움을 느끼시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바느질을 하다 보면 톡톡톡 튀는 소리가 들리죠. 이 기계는 이제 이런 소리가 들릴 때는 백발백중 바늘을 교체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늘 끝부분이, 영상이 세밀하게 안에 끝부분이 무뎌졌습니다. 이럴 때는 쓰레기통에 버리고 과감하게 바늘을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게 이제 new, new 새로운 바늘이 되겠습니다. 이 바늘을 납작한 면을 뒤로 가게. 이제 많은 분들이 재봉기를 사용하다가 어 전에는 소리가 안 났었는데 갑자기 두꺼운 천을 받고 나니까 아, 재봉기에서 탁탁탁 부딪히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이 바늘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예, 바늘을 바늘 탁탁 부딪히는 소리가 나면 일단 바늘부터 교체하셔야 됩니다. 아무 소리가 없잖아요. 바늘을 교체하니까 부드럽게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죠. 후진도 그렇죠. 자, 요걸 땀수라 합니다. 바느질이 일, 이, 삼, 사 넓게 할 거냐, 촘촘하게 할 거냐. 요거는 포지션이에요. Left, middle, right 요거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지그재그. 그렇죠? 고전, 후진, 버튼 마무리해주는 기능. 직선. 요거 이제 사 번에 나오면 가장 넓은 바느질. 금방 소리 났던 기계가 소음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이렇게 보죠. 이렇게 지그재그 바느질 요거.
이 패턴이 아주 박음질이 잘 돼서 나옵니다. 예, 내일 아침에 아, 이제 발송되어지죠. 예, 수리를 모두 마쳤습니다. 부라더미싱 브이엑스 천백이라는 기계에 아, 박음질하는 영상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 내일은 더 어, 색다른 기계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